Hello everyone. Welcome to 제자학교 영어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오 장 십이 절 말씀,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Be happy about it. Be 플러스 형용사 하게 되면 형용사 해라 이런 내용이 되겠죠. Be happy, 행복해라. 근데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Be very glad. 원래 glad 하게 되면 기쁜 이런 뜻도 있지만 즐거운 이런 뜻도 있죠. 그래서 be very glad, 매우 즐거워해라. For, 왜냐하면 a great reward awaits you. 자, great reward, reward 하게 되면 보상이죠. 그리고 await 할 때 await죠. 기다리는 쪽으로 기다린다는 거죠. 그래서 왜냐하면 커다란 보상이 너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다. 근데 어디에서? In heaven, 하늘에서. And, and 그리고 remember, 콤마, 기억해라. 자, 무엇을 이라는 내용이 나오겠죠. The ancient prophets were persecuted. Ancient 하게 되면 옛날에 고대의 이런 뜻이고요. Prophets, pro 하면 before, prophet 하면 to say, 미리 말하는 사람. 예, 예언자죠. 선지자들이에요. 옛날에 선지자들이 were persecuted. Persecute 하게 되면 박해하다, 핍박하다인데 be 플러스 피피니까 박해, 핍박받았다는 것을 기억해라. 근데 어떻게? In the same way. 똑같은 방식으로 그렇게 핍박받았다라는 것을 기억해라 라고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one, 행복해라 두 단어. 그것에 대해서 두 단어. 어, 매우 즐거워해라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wo, 왜냐하면 커다란 보상이 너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다. 여섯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hree, 하늘에서 두 단어. 그리고 기억해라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four, 옛날에 선지자들의, 선지자들이 핍박받았다는 것을 다섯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five, 똑같은 방식으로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